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구십이 회차 기아 타이거즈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기아는 윤영철 칠 승 사 패 방어율 삼 점 팔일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사 일 한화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윤영철은 최근 사 경기 연속 승리로 기세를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홈에서 종종 흔들리는 경우가 있고 엘지의 특성을 고려한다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정용에게 막혀있다가 칠 회 말 터진 최형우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기아의 타선은 비가 타격감까지 앗아갔다는 말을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김도영을 삼 번으로 옮긴 건 그다지 좋은 선택은 아닌 듯합니다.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기훈의 제구부터 어떻게든 잡아야 합니다. 엘지는 이지강 삼 패 방어율 사 점 오사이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사 일 삼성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지강은 이제야 선발로서 나름 안정감 있는 투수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원정 투구가 좋아져 간다는 건 분명한 강점이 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의리와 김기훈 상대로 김민성의 이 점 홈런 포함 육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노게임의 분풀이를 확실하게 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현재의 타격감은 누가 나와도 공략할 수 있을 정도일 듯합니다. 다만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진성의 피홈런이 아쉽습니다. 정리합니다. 엘지의 타격은 노게임으로 가라앉지 않은 반면 기아의 타격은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차이가 결국 승부를 갈랐고 이번 경기도 그 흐름이 이어질 듯합니다. 분명 윤영철의 투구는 인상적이지만 공을 끝까지 보는 엘지의 타선 특성상 오히려 공략당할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물론 이지강 역시 불안함이 있지만 화력전으로 가면 유리한 건 엘지입니다. 힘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